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왕초보가 꼭 알아야 되는 영어 패턴 You have to, 너는 뭐뭐를 해야한다. 이 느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have to는요, 뭐뭐를 해야 한다는데 굉장히 강한 느낌이 있습니다. 뭐 하는 게 좋아 정도가 아니라 외부에서 정한 어떤 기준 때문에 하기 싫어도 해야 된다는 그런 의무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앞에 you를 붙여서 you have to 하면 너 그거 꼭 해야 돼. 이 정도 느낌으로 아주 강하게 얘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누군가에게 강하게 얘기할 때 이 표현 딱 사용하면 되는데 네, 여기서 말하면 약간 헷갈리잖아요. 문장을 통해서 확실하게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일하러 가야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거 영어로 얘기하면 You have to go to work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you have to를 사용해서 너는 반드시 해야 된다. 아주 강한 의무감을 전달하고 있고요. 뒤에는 go to work, 일하러 가다 이렇게 마무리 지어봤습니다. 뭐 출근하거나 아니면 일하러 가거나 이 모든 걸 go to work로 할 수 있겠죠. 뭐 샤워하고 영화를 보고 책을 읽고 이런 생활 속에서 늘상 사용되는 표현들은 나오는 것부터 하나씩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You have to go to work. 아무래도 회사에 안 가면 큰일 나잖아요. 뭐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니까 강하게 얘기하겠죠. 너 일하러 가야 돼? You have to go to work. 아주 이런 표정으로 얘기하면 더 어울릴 겁니다. 두 번 같이 얘기해 볼게요. You have to go to work. You have to go to work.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문장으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날 기다려야 해. 이거 영어로 얘기하면 You have to wait for me. 이렇게 되겠죠? You have to. 너 꼭 해야 돼. 그 다음에 wait for me. 이거는 통째로 보면 나를 기다리다 라고 보주시면 됩니다. Wait가 기다리다고 for me, 나를 위해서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나를 기다리다 간단하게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나를 기다리지 않으면 뭐 좀 큰일 날 상황이나 무조건 기다려야 될 때 있잖아요. 친구한테 강하게 얘기하고 싶으면 You have to wait for me. 너 나 꼭 기다려야 돼. 안 그러면 너 큰일 나. 이렇게 외부적인 상황에 의해서 반드시 해야 된다는 느낌을 주고 있는 거죠. 자, 강한 느낌으로 두 번 가볼게요. You have to wait for me. You have to wait for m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너는 깁스를 해야 해. 자, 이거 영어로 바꾸면 You have to wear a cast. 이렇게 됩니다. 네, 가장 먼저 you have to 사용했고요. 뒤에 깁스를 하다라는 표현은 wear a cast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뭔가 wear는 입다라는 느낌이 있는데요. 이게 옷뿐만 아니라 어떤 장신구라든지 혹은 깁스 같은 것도 wear를 사용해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네, 그냥 통째로 wear a cast. 아, 이게 깁스를 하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리가 아파서 갔더니 의사가 깁스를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이제 다리뼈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잘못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깁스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You have to wear a cast. 제가 이 말을 들었으면 뭐 선택 범위 크게 없이 알았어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했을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다리 다쳐서 가면 좀 약한 경우, 인대가 살짝 늘어난 경우에는 어, 깁스를 하면 좋아요. 근데 뭐 꼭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한 상황이 있었고요. 혹은 진짜 뼈가 부러져서 가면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아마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꼭 해야 되는 거죠. 자, 두 번 영어로 얘기해 볼게요. You have to wear a cast. You have to wear a cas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살을 빼야 한다. 자, 이거 영어로 얘기해 볼게요. You have to lose weigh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살을 뺀다는 얘기를 많이 하죠. 이거를 lose weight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단순하게 살이 좀 빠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you have to를 사용하면 그냥 뭐 건강에 좋으니까 뭐 빼봐 이게 아닙니다. 진짜 뭐 이렇게 살이 많이 쪄서 병이 같이 오거나 진짜 심각한 단계가 왔을 때, 그럴 때 좀 강하게 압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말이 you have to 이거입니다. 자, 그래서 뭐 그냥 뭐 저한테 그냥 뭐 한 몇 킬로 빼보세요 이게 아니고 살 빼야 돼요. 딱 이 느낌으로 영어 두 번 해볼게요. You have to lose weight. You have to lose weight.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다음 문장 계속 가볼게요. 너는 옷을 걸어야 한다. 자, 이거 영어로 얘기해보면 You have to hang the clothes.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You have to, 너 꼭 해야 돼. 뭘 해야 되죠? Hang the clothes. Hang the clothes 하면 옷을 건다가 됩니다. 이 hang이 뭔가를 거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약 옷을 맨날 땅바닥에 이렇게 내버려 두면 이제 같이 사는 뭐 룸메이트라든지 가족 구성원이 와서 자, 규칙을 하나 알려줄게. 너는 옷을 무조건 걸어야 돼. 알겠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주 단호하게. 자, 영어로 두 번 해볼게요. You have to hang the clothes. You have to hang the clothes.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너는 대출을 받아야 한다. 자, 이거 영어로 해보면 You have to get a loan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get a loan이 대출을 받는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만약 집을 사고 싶은데 혹은 전세를 하고 싶은데 돈이 거의 없는 겁니다. 그러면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럴 때 아, 너의 재산 상황으로 보면 너 대출 받아야 돼. 딱 이런 느낌입니다. 안 받으면 제가 선택권이 없잖아요. 뭐 돈이 많은데 뭐 받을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에요. 돈이 없는 상태에서 보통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영어로 두 번 같이 강하게 얘기해 볼게요. You have to get a loan. You have to get a loan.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너는 네 방을 청소해야 한다. 자, 이거 영어로 해보면 You have to clean your room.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뭔가 청소하거나 깨끗이 하다는 clean이란 동사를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를 깨끗해 줄 건지 그 대상만 얘기해 주면 되겠죠? 여기서는 당신의 방이라고 해서 your room 이걸 사용했습니다. 뭐 집이라면 your house라 할 수도 있겠고요. 뭐 사무실이면 your office. 다양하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일단 기본 문장을 딱 외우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바꿔 얘기하는 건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집이 너무 더러운 겁니다. 너 무조건 너 방 청소해야 돼. 너 진짜 방 청소해. 자, 이거 영어로 하면 You have to clean your room. 한 번 더요. You have to clean your room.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너는 야근을 해야 된다. 자, 이거 영어로 해보면 You have to work overtime. 이렇게 됩니다. You have to. 너 꼭 해야 돼. 자, 이렇게 한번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근하다라는 이 덩어리만 붙이면 됩니다. 계속해서 뒤에 덩어리만 바꾸고 있죠. 이번에는 work overtime. 이 over이 뭔가를 넘는다는 느낌인데요. 시간을 넘는다는 거는 정해진 우리가 퇴근하는 시간이 딱 있으면 그걸 넘어서 한다는 느낌이죠. 자, 이거 통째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Work overtime. 아, 이게 야근하는 거구나. 다시 한번 work overtime. 그래서 일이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그때 사장님 오셔서 또 야근해야 된다. <laughs> 선택권이 없죠. 그럴 때 you have to입니다. 영어로 해볼까요? You have to work overtime. 한 번 더요. You have to work overtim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숙제를 해야 한다. 자, 이거 영어로 얘기해보면 You have to do your homework. 이렇게 됩니다. 숙제를 하다는 do one's homework. 이 one's 자리에는 대상만 넣어주시면 돼요. 내 숙제라면 do my homework, 그 다음에 너의 숙제는 do your homework. 그렇게 대상만 계속해서 바꿔주시면 돼요. 귀찮으시면 그냥 do homework 일단 이렇게 먼저 사용한 다음에 그 중간에 있는 거를 상황에 맞게 채워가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여러분에게 숙제 드리는 거는 이제 강하게 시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제가 어떤 어머님께서 저한테 학생을 맡기면서 예, 무조건 숙제하게 시켜주세요. 공부 무조건 잘하게 시켜주세요. 부탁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면 저는 이 아이에게 숙제를 안 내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숙제를 하지 않으면 실력이 빨리 성장하지 못하잖아요. 그럴 때 제가 이 꼬마한테 너 숙제 해와야 된다. 어? 알지? 해와야 돼. 이렇게 강하게 얘기할 겁니다. 이거를 영어로 얘기하면 You have to do your homework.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 같이 강하게 얘기해 볼게요. You have to do your homework. You have to do your homework. 이렇게 얘기하면 듣는 꼬마아이는 아, 선택권이 없구나. 무조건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문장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일을 다섯 시까지 끝내야 한다. 자, 이거 영어로 얘기하면 You have to finish your work by fiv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을 한번 끝내볼게요. 일을 끝내다라고 하면 finish 땡땡's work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의 일이니까 your work 이렇게 your를 더해줬죠. 숙제랑 똑같지 않나요? work인데 집에서 하는 거니까 home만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는 거는 do지만 끝내는 건 finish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 그냥 five가 아니고 by five라고 표현해 볼게요. 이 by는 뭐뭐 할 때까지라고 알고 있는데 그냥 뭐뭐 할 때까지가 아니고 이것까지 같이 기억해 주세요. 뭐뭐 할 때까지 딱 데드라인. 이렇게 기억하면 더 얘기하기 편할 겁니다. 왜냐하면 until이랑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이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 똑같은 한국어 표현으로 사용하는데요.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 쭉, by는 뭐뭐 할 때까지 딱 데드라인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는 숙제를 끝내, 일을 끝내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고 있으니까 by를 사용해서 by five 이렇게 얘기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회사에서 다섯 시 이후에 뭔가 행사가 있거나 이제 뭔가 회식을 가야 되면 일 다섯 시까지 끝내라 이렇게 아주 강하게 얘기하겠죠. 영어로 두 번 얘기해 볼게요. You have to finish your work by five. 한 번 더요. You have to finish your work by fiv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열 문장 같이 연습해 봤는데요. 약간 가물가물하지 않나요? 한 번 더 쭉 복습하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일하러 가야 한다. You have to go to work. 너는 날 기다려야 해. You have to wait for me. 너는 깁스를 해야 해. You have to wear a cast. 너는 살을 빼야 한다. You have to lose weight. 너는 옷을 걸어야 한다. You have to hang the clothes. 너는 대출을 받아야 한다. You have to get a loan. 너는 네 방을 청소해야 한다. You have to clean your room. 너는 야근을 해야 한다. You have to work overtime. 너는 숙제를 해야 한다. You have to do your homework. 너는 일을 다섯 시까지 끝내야 한다. You have to finish your work by five. 여기까지 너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느낌을 가진 you have to 패턴을 연습해 봤습니다. 자, 이 느낌까지 같이 살려서 아주 강하게 해야 돼, you have to 이런 느낌으로 계속해서 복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만의 표현을 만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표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